불타고 있는 눈에 고양이. 이야, 되게 무섭죠? 여기는 픽사베이 여기서 고른 건데, 한쪽 왼쪽은 Screen Mode, 오른쪽은 Color Key라는 애가 들어가 있는 애입니다. 물론 motion graphic template이 다 돼요. 우리가 쓸 수가 있어요. 자, 그러면 지금 보이는 내용을 글씨로부터 출발해서 motion graphic template 만드는 방법. 자, 일단은 불소스는요, 유튜브에 보시면 Free Black Screen Effect underbar Fire and Explosion 이라고 하는 이름으로 이렇게 검색을 해보시면 쉽게 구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 중에서 일부 불타는 장면만 좀 가져와 봤고요. 불 종류가 무지 많아요. 자, 물론 이제 중간중간에 어떤 장면들은 좀 피해 본 거였고요. 제가 그 중에서 여기 불타오르는, 상당히 불타오르는 장면을 여기다 넣어봤는데, 자, 일단은 뭐 지금 어떤 유형이 들어갔는지 잠깐 보여드리겠습니다. 일단은 왼쪽에 있는 친구, 불 그대로 썼고요. Normal mode, 와, normal mode가 아니라 바로 Screen mode로 opacity에 처리해서 나온 결과물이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Color Key라는 애가 들어가서 normal mode이긴 한데 여기에 검은 색깔을 없애는 Color Key가 들어갔습니다. 저는 두 가지로 motion graphic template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굳이 지울 것까지는 없잖아. 그래도요. 자, 비디오 2번 트랙에 배치하고 있는 원본, 이거 5초밖에 안 되는 아주 짧은 애고요. Motion graphic template은 길 필요가 없어요. 홈. 글씨를 입력해야 되겠죠? 자, 작업하는 공간은 Effect입니다. Effect에서도 작업을, 당연히 하실 수가 있습니다. 클릭해서, 뭐라고 써야 되겠네요. 어떤 감정 섞임, 감정어라고 하겠습니다. 되게 화났어요. 너 내가 눈에 불 켜고 있어. 감정어라고 하겠습니다. 예, 좋아요, 좋아요. 예, 안 좋은 말이 많이 들어가겠죠. 이 왼수야 뭐 이런 말이라던가. 스타일로 등록해 놓은 게 있으시다면 스타일로 등록한 걸 이렇게 마스터 스타일에서 지정하셔도 바로 그냥 반영할 수가 있겠죠. 예, 아주 감정어가 잘 들어갔네요. 자, 그런데 5초 분량으로 일단 맞춰볼 거고요. 영상 길이가 짧으면 어쩔 수가 없어요. 영상 길이에 맞게 글자, 현재 길이는 아주 짧게 돼 있는데, 이거는 여러분들이 봐서 아주 짧은 순간 넣던가 길게 빼셔도 괜찮아요. 기본이 5초인데 원래.
자, 괜찮습니다. 자, 그렇고 이 글자를 배경으로 해서 무언가를 가져와야 되는데요. 이 가져올 만한 애가 여러분들이 이 불꽃 자체로 만들어 놨다면 이거는 못 갖고 와요. 아, 여기다 넣을 수는 있는데 못 갖고 온단 말이에요. 요만큼만 내보내는 거예요. 요만큼만. 이거 이런 거 처음 보셨을 거예요. 소스 모니터입니다. 소스 모니터에서 범위를 일부만 지정했어요. 아니, timeline에서 내보내는 건데? 맞아요. timeline에서 내보내야 돼요. 근데 소스에서 범위를 정해놓고 컨트롤 M 해볼게요. 아니, 이렇게 하면 안 되잖아요. 맞습니다. 클립의 in and out을 지정해 볼게요. 어? 소스 창에서도 내보낼 수 있어요? 아, 네. 소스 창에서 클립의 in과 out이 지정이 되어 있으면 source range 부분을 clip in and out으로 이렇게 체크를 해주세요. 그러면 요것만 내보낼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그렇죠. 범위를 지정해서 그렇죠. 목적에 맞게. 그 중요한 거, 내보낼 때마다 H264 좋아요. H264여야 됩니다. 품질상 오디오는 빼고, 그러니까 순수하게 내보내는 목적을 소스 창에서 야야야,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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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매장으로 가봐. 그런 느낌처럼 범위를 정해놓고 오디오는 빼고 뭐라고 할까요? Fire 02라고 위치를 정해놓고 이거 가져올 예정이니까 저 업로드든 아니면 여러분 동영상 작업하는 데가 됐든 fire screen, fire 중에서는 여기 이름이 길 필요는 없는데요. 두 번째 단계였거든요. 이렇게 해서 저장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export는 그대로. 자, 반전이죠? timeline에서 만든 애를 내보내는 건데 소스 창에서 범위를 정해놓고 내보낸다니. 혹시 제가 전체를 내보냈다면 바보라고 했을지 몰라요. 전 바보 아니에요. 자, 볼게요. 소스 창 다시 보여드릴게요. 이 불 말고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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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 앞에 거는 너무 약하고 요거 어때? 잠깐만. In 멈춰봐. 전전전. 불꽃 없음. 여기까지. 아웃 아니면 O. 그렇지. 요만, 요거만. 그렇죠. 요거만. 컨트롤 M, 컨트롤 M.
이거 아니란게. 이거는 너무 이렇게 정식대로 해야지 이렇게 하는 거야 왜. 이렇게도 내보낼 수가 있거든요. 클립의 in and out. 소스에 있는 클립의 in and out. 오디오 없는 거요. 아, 이렇게도 내보내요. 이렇게도 내보냅니다. 저렇게도 저렇게도. 네, 자, 감정 섞인 언어를 입력을 해봤습니다. 가급적이면 중앙정렬, 중앙정렬, 예, 이렇게 맞춰주셔야 되겠고요. 눈에 불 켜는 듯한 장면을 표현하고 싶어요. 어디다 넣는 게 좋을까? 자, 고민, 고민, 고민하고 있습니다. 자, 좋아. 근데 여기다가 갑자기 영상을 가져온대요. 긴 것도 아닌 essential graphic, 필수의 그래픽 요소에 현재 글자가 꼭 있어야 돼요. 글자나 도형 갖고 먼저 시작하는 게 essential graphic입니다. 도형도 먼저 출발할 수 있어요. 요거 누르고 from file. 근데 지금 찾는 거는 불입니다. 불. 별도로 내보냈던 불들을 가져오겠습니다. 자, 바로 첫 번째 예, 이불 버전입니다. 오, 잡혀요. 쉽게 잡히고 여기는 끌어내려줘야지 우리 불이 보이겠네요. 에이, 감정 섞인 언어가 다 보이는데 잠깐만, 녀석의 불은 왜 이렇게 옆에가 큰 거야? 아, 네, 이 면적이 옆에도 있었지만 가운데 불이 있어서 그래요. 이게 앵커 포인트를 이쪽으로 딱 맞춰주고 지금은 안 보이니까 아주 난리가 아니네요. 자, 뭔가 승부를 좀 걸어야 되겠습니다. 어떻게 할까요? 일단은 현재 이 느낌에서 우리 해당된 트랙 Color Key 쓰지 그래. Color Key. Color Key는 바로 effect 위에 보시면 effect essential graphic effect 지점에 바로 essential graphic이 지점으로 있어요. 그래서 잘 보고 있지? 잘 보고 있어요. Effect 일로 와봐. Color Key라고 입력을 하세요. 그러면 keying이라는 곳에 비디오 효과 중에 Color Key가 있고요. 바로 이 녀석에다가 drop down 아니면 더블 클릭을 해주세요. 선택했다면 더블 클릭이 제일 좋아요. 자, 그리고 왔고 왼쪽에는 effect control이 필수로 필요합니다. 나머지 창들은 이 작업할 때는 아무런 필요가 없어요. 그래도 필요하긴 하잖아요. 아, 필요는 합니다. 찍어 보겠습니다. 어이, 감정어. 네. 감정어 혼자 있는 건 아닙니다. 자, 얘는 던진 걸로 다 끝났어요. 이리 내려오시오. 어이구, 뭐 내려와라 막 네가. 이건 정상적인 글자고요. 요 밑에 있는 이 영상이에요. 5초밖에 안 되는 짧은 영상.
자, 이 영상에다가 바로 여기 예, 바로 얘인데요. 예, blue screen이 기본으로 key color가 되어 있네요. 요거를 Black screen을 딱 찍어 주시고요. 요렇게 나왔고요. 그리고 그냥 쓰시면 이렇게밖에 안 나와요. 색깔 뽑은 걸로는 바로 안 나오고 티끌이 엄청 많아요. 이 티끌을 정리해 내야 되는데 포토샵의 마술봉이랑 동일한 여기 있는 color tolerance라는 수치를 조금씩 증가를 시켜줍니다. 눈으로 증가시키기에는 바로바로 보일 수도 있어요. 근데 제가 써본 바로는 적당한 수치가요, 컬러의 허용값 이런 뜻이에요. 허용값. 100을 좀 넘어가야 됩니다. 아, 그래 100은 넘어가야지 농도가 그렇지. 조금 더 올려보세요. 제가 추천해 드리는 건 한 180 정도 추천해 드리겠습니다. 180 엔터. 그러면 불꽃 그대로 살아 있고요. 살아있다. 불타는 감정. 근데 옆에 따라다니는 거는 crop 작업이 좀 안 돼 있어 가지고 이렇게. 자, 보시도록 하죠. 이글이글 불타는 듯한 느낌. 좀 짧죠? 영상 길이를 길게 못 해주는 특성이 있어서 그런 것 같습니다. 영상 길이에 따라서 감정이 뭐 저기 하루 종일 감정 품고 살아보세요. 소화도 안 되고 뭐 그렇죠. 제가 딱 봤을 때는 2초 분량이 나온 것 같습니다. 감정 섞인 언어. 눈에다 불을 켠 것처럼 보이는. 자, 지금 보이는 이런 구조들, 이런 구조가 바로 글씨로부터 출발했지만 바로 이펙트와 만나면서 motion graphic template이 될 수가 있습니다. 감정 이런 식으로요. 등록은 어떻게 하지? 등록은 여러분들 뭐 앞에 보여드렸던 방법대로, 자, 불 크기를 조금 줄여주고요. 감정 섞인 언어를 아주 짧게. 단 Screen Mode 적용하실 수도 있어요. 원래는. 잠깐만, 이거는 등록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우클릭. 현재는 2020 버전입니다. CC 프리미어 프로에 내보내는 위치는 destination local drive에 별도로 내보내는 그런 폴더를 지정할 수가 있죠. 찾아보기를 통해서 저는 이미 지정된 위치가 이미 있습니다.
Free Local Drive를 해주셔야 돼요. 요거는 아닙니다. 그 다음에 이거는 프로젝트 이름인데 프로젝트 이름이 아니라 이 글씨, 얘가 뭘 의미하는 글씨야? 감정 섞인 언어란 말이에요. 그래요? 많이는 안 쓸 것 같죠? 감정 섞기, 맨날 감정 섞어서 어떻게 살까요? 감정어라고 제가 임의로 해봤습니다. 감정어. 불. 아, 불도 있고 물도 있고 막 그렇지, 그렇지. 느낌. 아니야. 뭐 긍정, 부정. 불같은. 이런 식으로 한번 써보겠습니다. 아, 불같은 원이라고 해야 되겠다. 아, Color Key. 아, Color Key. 오케이. Color Key 쓰고 있으니까. 오케이. 용량은 좀 크지만 어느 정도 될까요? 바로 이 친구입니다. 감정어 불같은 Color Key. 야, 메모장 파일이냐? 아, no. 프리미어 프로용 motion graphic template입니다. 버전이 맞춰져야 되는데 제 버전은 2020이라 2020, 2021, 2022, 2023 쓸 수 있는데 2018이나 2019는 못 쓰세요. 용량은 2메가밖에 안 되는데 불타는 감정어가 들어가 있습니다. 와. 자, 요거는 어떻게 가져오시는지 아시죠? 자, 보셨던 것 같은 느낌이 너무, 예, 뭐 글씨만 바꿔주면 감정어, 뭐 저리 치워 이렇게 쓸 수도 있고요. 예? 자, 그런데 요번 거는 이 Color Key 말고요. 이미 이제 나갔으니까 상관없어요. 이렇게 써보겠습니다. 감정어 2. 이거는 Screen mode가 더 잘 통할 것 같지 않나? 봐봐. Color Key 없애. 굳이 없앨 것 같지는 없잖아. 없애, 없애, 없애. 등록했으니까. 이거 문제 있어. Screen mode. Screen mode는 알아두세요. 현재 글씨와 함께 같이 들어가 있는 이미지거든요. 아니, 동영상. 둘 다 돼 있는데 하나는 blend mode의 스크린, 하나는 normal. 이렇게 안 돼요. 그냥 너희는 스크린이면 스크린 되는 거예요. 이렇게 알아두셔야 돼요. 아래층과 관련된 내용이다 보니까 blend mode는 하나밖에 안 된다. 아, 그래요? 그래도 한번 봅시다. 자, 왼쪽에 Effect Control에 다 접어주시고 Opacity에 있는 normal 대신에 Screen mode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과연 어떻게 나올까요? 불은 아주 기가 막힌데요. 이 검은색 글자. 자, normal mode 놓고 보여드릴게요.
자, 여기까지 놓고, 예, 루프, 오케이. 자, 정상일 때는 못 써먹어요. 못 써먹고요. Screen Mode. 자, 우리는 다 한 배를 타는 거야. 자, 지금 보기 전에가 하얀 색깔의 글자죠. 하얀 색깔의 글자. 그러니까 글자 색깔을 한번 생각해 보셔야 돼요. 하얀 색깔은 어떻게 나타날까? 자, Screen Mode. 예, 요렇게밖에 안 나타납니다. 불은 자연스럽죠. 잘 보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나는 왜 그런 거야? 너는 어쩔 수 없어. Blend Mode는 어쩔 수가 없어요. 자, 색깔이라도 한번 다른 시도 한번 해보겠습니다. 색깔을 검게 한다면 사라집니다. 구멍 납니다. 테두리가 밝은 색깔, 하얀 색깔로 준다면 어떤 느낌이 나올까요? 그리고 이런 데 쓰시면 안 돼요. 이런 데 쓰시면 안 되겠고 좀 어두운 데 써줘야 돼요. 자, 이거는 검은 색깔의, 자, 네 색깔 좀 보여줘봐. 검은 색깔이 안에 들어가 있는 글자 색깔, 테두리 색깔 하얀 거. 검은 색깔은 어떻게 된 거야? 검은 색깔 사라졌어. 검은 색깔 사라졌어요. 하얀 색깔만 살아있어요. 작게 쓰지 마세요. 굳이 써야 된다면 글씨 좀 크게, 감정 섞인 언어 쾅 찍어준다거나, 그리고 불도 시원시원하게, 센터는 여기에 맞췄기 때문에 불 기준으로 해서 스케일을 늘려준다거나. 그래서 한번 느껴보시죠. 어떤 느낌일까? 감정 섞인 언어. 야, 근데 이게 독특해 보인다. 독특해 보이지. 아, 자, 어디요? 네가 감정 섞인 언어인데 색깔은 검은색은 아예 없어진다고 생각해요. 색깔은 파란 색깔. 아, 느낌은 나오는데, 예, 느낌은 나오는데 밝은 색깔이 일단 눈에 띄게 잘 보인다고 합니다. 자, 여러분 샘플로 들어보시면 느낌 아시겠죠? 자, 커야 된다는 거. 큰 것만 좀 지켜주세요. 감정 언어. 레이어의 순서도 있을 테니까 레이어 순서에 따라 좀 틀릴 것 같습니다. 요거는 안 되네요. 올라가야 되겠네요. 글자가 위로 있고 이렇게 주실 때 감정이입이 된 불타오르는 등록해서 여러분한테 공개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글자는 가급적이면 적당한 데 잘 피해 주시고요.
어때요? 멋지죠? 멋집니다. Screen mode도 통한다 이거예요. 색상 차이만 이해를 하면 돼요. 색상 차이. Blend mode를. 빵 하나 해주는 거 아주 좋죠. 이런 거 하실 때는. 자, 등록, 예, 우클릭. 자, 저 같은 경우는 이름을 가지고 많이 연상을 좀 합니다. 그래서 감정어 Screen mode라는 이름으로. 이거 어려운 거야, 이거. 맞아요. 이거는 저 색상에 대한 blend mode를 이해했을 때 만들 수 있는 거고요. 그렇지. Color Key가 아니에요. 이거는 Screen mode예요. 그죠. Screen mode. 불 같아. 오케이. 사용 방법은 나갔던 거를 예, 유튜브로 보신다면 더보기에 제가 이 두 개를 올려드려 봤습니다. 2020 기준으로 설치 간단히 해서 글자 바꿔서 한번 사용 한번 해보시기 바라고요. 제가 한번 설치를 한번 해볼게요. 일단 두 개를 다운받으셔야 되겠죠. Essential Graphic의 Browse, 여기에 Install, 하나씩 하나씩 넣는 방법, 아니면 물결 키보드 이 창에다, 가급적이면 그래픽에서 Caption and Graphics에서 하시는 게 좀 더 나을 수도 있겠네요. 왜냐면 더 시원시원하거든요. 얘 혼자밖에 없어가지고요. 예, 혼자밖에 없어요. 들어오세요. 넓군요. 자, 내보냈던 파일, 여러분은 다운받은 파일 두 개를, 네, 이 바로 여기 보이는 애들을 딱 자꾸만 이쪽에 탁탁 던져버립니다. 이렇게. 그러면 동시에 들어가는데 제가 집어넣었던 애들이 불들이었죠. 여기 나오네요. 감정어, 감정 섞인 말들. 와, 야, 이런 거 많이 갖고 계시면 편집만 하고 던지고 글씨만 바꿔서 쓰는 거예요. 자, 물결 키보드 많이 사용하는 글이라면 키워드 겸 타이틀을 정해 놓으시는 게 좋은데, 저 같은 경우는 감정 섞인 말들은 감정, 엔터. 너무 배고파. 큰 감정. <laughs> 오, 불타는 글씨. 말만 해봐. 널 불태워버릴 테니까. 던져놓고, 요거는 글자를 바꿔서 해야 되겠죠.
배고파. 그래. 배고프거든요. <laughs> 자, 불도 살아있어요. 불도 따라옵니다. 여러분들. 불 소스 따로 이렇게 갖고 다닐 필요가 굳이 없단 말이야. 마음대로 여러분 쓰실 수가 있어요. 바로 이 녀석한테는 바로 효과가 들어가 있기 때문에 그래요. 이펙트 컨트롤에 찍어주고 보시면 나와 있어요. 저한테는요, 이거는 Screen Mode. 이거 진짜 효과가 기본 효과만 들어가 있는 거고요. 또 아까 뭐 있었지? 큰 감정이 던져볼 수 있습니다. 얘네들은 보통 애들이 아니에요. 잘 보세요. 얘네들은 자체가 이펙트, 비디오 이펙트까지 들어가 있는 애고 그림도 포함이 돼 있어요. 글자로부터 출발한 이런 멋진 애들이. 여러분들 역시 글자만 바꿔 쓰시면 되겠습니다. 불 켜고, 불 켜고, 여러분들 화난다 뭐 이런 거 할 때 쓰셔도 되겠죠. 독특한 거는 불을 여러 군데 나실 분들은 요거는 소스가 포함되어 있는 거다 보니까 thank you죠. 컨트롤 C, 컨트롤 V. 어? 안 되는데? 아, 중요한 거. 불을 복사를 해서 여러 군데 불 켜실 분들은 Color Key가 얘네 둘을 갖고 데리고 다녀야 돼요. 으이, 니네 튀어나가지 마. 그래서 불이 두 군데에서 나고 있는데 요거는 또 특징이 또 있는 것 같습니다. 판을 가리고 있으면은 잘 안 나타나네요. 불 하나짜리가 제일 적합할 것 같네요. 마스크가 필요할 것 같네요. 뒤에 나중에 배우게 되는 마스크를 배우시면은 하나짜리로 사용하시거나 마스크를 배우고 다시 와주시기 바래요. 자, 아이고 아주 잘 나갔네요. 자, 여러분은 어떤 걸 쓰시겠습니까? 예, Color Key 아니면 블렌드 모드의 스크린. 자, 여러분한테 선택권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유튜브로 보신다면 더보기를 참고해 보시기 바랍니다. 티스토리와 브이로그로 같이 유튜브랑 같이 보시면 좋겠습니다.